안녕하십니까, 한상성 강사입니다. 이번 차시에는요, ITQ 파워포인트 슬라이드를 1번부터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요, 지난 차시에 이제 구성을 통해서 기본적인 세팅을 여러분들이 다 하셨다라고 보여지고요. 따라서 현재 이 모습처럼, 파워포인트의 모습처럼 전체 6가지의 만들어질 수 있는 슬라이드에 대한 준비는 다 되신 거로 보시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1번부터 만들 작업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작업은요, 여기 있는 제목 슬라이드에 기본적으로 나타나는 도형이 있어요. 이 도형은 필요 없어요. 안 쓰셔도 돼요. 일단 따라서 범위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넓게 포함해서 드래그 하신 다음에 키보드에서 del 키로, delete 키죠. 삭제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를 다시 한번 보면요. 표지 디자인이라고 해서 슬라이드 1을 드려요. 이 디자인은 도형, 그리고 워드 아트 또는 그림을 이용해서 작성을 하게 되고요. 이 그림이 있고요. 그림을 별도로 입력하는 3번의 그림 삽입. 이 동그라미는 만드시는 게 아니라 그랬죠. 이 동그라미는 문제 번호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 글이 이렇게 영어로 입력이 되어 있는데요. 얘는 워드 아트. 자, 워드 아트를 이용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첫 번째는 도형 편집이라고 되어 있죠. 1번이고요. 이 1번을 그리시는 게 아니라 도형. 지금 여기 있는 문제는요, 이렇게 동그라미가 되어 있고, 여기는 이렇게 올라간 느낌이 있죠. 자, 이렇게가 도형 편집을 이용해서 해주시고, 이 도형 안에 도형을 이 위치 정도, 그죠? 배치해 주시고, 한 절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절반 정도의 이 위치에 배치해 주시고, 그리고 그림, 이 도형 안에 그림을 채우는 작업이에요. 그러니까 도형 놔두고 도형 위에 그림을 이렇게 얹히는 작업이 아닙니다. 그래서 도형 안에 채움을 그림으로 하는 그러한 형태이고요.
문서에 ITQ에 픽처방에 가시면 있잖아요. 그죠? 그림 3번을 넣고, 그리고 투명도가 50 있어요. 이 세부 조건을 놓치시면 감점이 되겠죠. 세부 조건에 맞춰서 한다 생각하시고 투명도 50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도형 효과는 부드러운 가장자리까지 효과까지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지금 부드럽죠. 경계가 부드러운 것까지 해주셔야 됩니다. 자, 1번부터 2번, 3번 숫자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도형 편집에 먼저 할 부분은요. 이 한쪽은 이렇게 둥글고요. 한쪽은 이렇게 직선으로 되어 있는 이런 형태의 모습을 대략 이제 유추하셔야 돼요. 이런 비슷한 모양을 찾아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파워포인트에서 불필요한 거 없으니까 깨끗한 빈 화면에서 삽입에 도형이라고 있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찾으셔야 돼요. 자, 이때 조금 전에 있었던 모양과 유사하게 생긴 모습을 찾아보면 되게 비슷한 게 많이 있으셔서 처음에는 찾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반복으로 이제 그리고 이렇게 연습하다 보시면 아, 이 도형 어떤 도형이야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주로 이제 도형은 기본 도형 또는 사각형 쪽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순서도 쪽이 좀 더 많이 나오는 편이죠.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여기 좀 보시고요. 화살표 같이 생기면은 블록 화살표 쪽 보시고요. 그리고 간혹 설명선이나 다 전체적으로 나올 수 있어요. 나올 수 있지만 주로 잘 나오는 곳이 일단 제일 먼저 우리가 볼 곳이 기본 도형, 그리고 순서도, 그리고 사각형 같은 경우는 뭐 사각형에서 바로 찾으시면 되고요. 화살표는 화살표 찾으면 돼요. 자, 지금 제가 봤던 모양과 가장 유사 비슷하게 생긴 모습이 순서도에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순서도에 앞서 그렸던 이런 비슷한 모습이 있었죠. 가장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도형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하시고요. 자, 경계에서부터 이렇게 맞춰서 한 번에 하시면 더 좋고요. 이렇게 한 번에 하시면 더 좋고요. 만약에 한 번에 하지 않으신다고 하면 이렇게, 그죠? 작게 그려지셨다고 한다면 이렇게 이동해서 각각 가로 세로를 이렇게 넓혀 주셔도 돼요. 문제처럼 한 절반가량, 어떤 경우는 절반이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경우는 절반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은 절반과 유사한 형태고요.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눈금 및 안내선에 보면 이런 뭐 눈금선, 안내선 이런 부분들로 설정을 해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하시는 방법도 괜찮으세요. 예, 편할 수도 있고 더 정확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없이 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원래는 뭐 없이 하는 경우들이 더 많고요. 예, 있는 경우도 있는데 저희는 이제 사무문서이고 뭐 일러스트나 뭐 이런 포토샵 같은 디자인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아주 정밀하게는 하지 않아도 비슷하게 충분히 맞출 수 있는 이렇게 짐작이 되기 때문에 없이 하는 걸로 일단 하고 있고요. 필요하시다면 안내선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저는 없이 대략 해볼게요. 요 정도, 절반 정도인 것 같죠? 그래서 대략 절반 정도 가져다 놨어요. 자, 근데 도형을 가져다 놓고 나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세부 조건이 그림 채우기죠. 이 안에 그림을, 그림 3번이라 되어 있고요. 이렇게 뭐 커피 관련된 거죠. 원두 모양 같은데요. 그림을 3번을 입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력하는 방법은요. 이 도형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시고 제일 아래쪽에 도형 서식 한번 눌러 보실까요? 도형 서식 누르면요. 창이 좀 작아지지만 우측에 서식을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이때 이 도형 서식에 도형 서식이라고 되어 있죠. 페인트 그림, 그리고 이런 서식 그림, 그리고 텍스트 옵션까지. 자, 요 단추를 이용하시는 것이 기본이고요. 기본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채우기 선 보이시죠? 자, 여기 부분은 여기 부분이라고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올려져 있죠. 이렇게 올려져 있죠. 그죠? 예, 지금 여기 거예요 라는 뜻이에요. 이 페인트 그림 속성 속에 채우기와 선이 있다는 뜻이죠. 옆에를 눌러보시면 올라왔죠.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림자부터 또 다른 기능이 있고요. 세 번째 쪽 가시면 텍스트 옵션 쪽인데요. 텍스트 관련된 속성들을 드립니다. 근데 지금 저희가 필요한 건 이 도형 안에 뭐 하실 거예요? 그림을 채워서 이 그림이 나타나도록 할 거죠. 그러면 우리는 첫 번째 있는 채우기를 쓰는 것이 당연히 맞겠죠. 그죠? 자, 그러면 채우기 쪽에 버튼이 있어요. 이 왼쪽에 삼각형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하이를 늘려주면서 자세하게 더 나옵니다. 이 안에서 채우기를 아예 없앨 건지, 채우기 없음으로 나오죠. 그죠? 단색을 채울 건지, 그라데이션을 채울지, 그림 내지는 질감을 채우게 할지, 패턴을 채울지, 배경을 채울지 선택하시는 거예요. 저희는 여기에 그림을 입력하라고 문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체크하셔야 되겠죠. 체크.
그러면 기본적으로 그림 및 질감 중에 질감이 하나 임의로 들어와요. 예. 그리고 조금 느려 볼게요. 예. 여기가 좀 잘 보이게 느렸어요. 여러분들 잘 보이시면 안 느리셔도 됩니다. 예. 여기를 누름으로써 여기가 바뀌어요. 바뀌어서 나와요. 예. 단색일 때는 단색으로 나와 있었죠. 예. 최초에는 이 모습이었고요. 그림과 질감을 누르면 이렇게 바뀌어요. 자, 이 상태에서 저희는 만약에 문제에서 질감을 채워달라 라고 한다면 여기 질감을 누르셔야 돼요. 질감. 질감. 근데 지금은 질감이 아니라 뭐예요? 그림이죠. 그림이면 다음에서 그림 삽입에 파일이란 단추를 눌러서 파일을 선택해 주셔야 되겠죠. 예, 여기를 눌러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누르시고 일로 오시면 되죠. 자, 파일 한번 눌러볼까요? 자, 그러면 저희는 항상 문서에 ITQ 바로 옆에 있다, 그죠? ITQ의 Picture라는 곳에 가시면, 앞서 그림 3이었죠. 예, 이 커피 콩 느낌의 요 그림 맞는 것 같아요. 누르고 삽입. 그럼 어떻게 돼요? 됐죠? 예, 이 그림이 파일로 선택해서 입력을 하셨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그림을 입력하신 다음에 하나 더 있어요. 투명도 50. 자, 요거 하고 나서 효과 항상 순서대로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예, 그러면 투명도는 여러분들이 파일에 입력하신 다음에 여기 있죠. 투명도 있습니다. 그죠? 여기를 50으로. 자, 그러면 약간 투명이 50%가 적용이 되면 선명한 그림이 조금 뿌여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투명도가 적용이 됐다라는 뜻이죠. 자, 그리고요. 도형 효과에 부드러운 가장자리 5포인트. 이 도형 효과는요, 여기에요. 효과, 효과, 여기입니다. 효과. 저는 여기서 하는 걸 알려드리는데요. 여기서도 되긴 돼요. 여기서도 그리기 도구에 가서 도형 효과 이런 게 있어요. 가능하시죠? 예, 가능한데 저희는 이제 우측을 활용하시면 편하시기 때문에 여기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효과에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뭐였죠? 부드러운 가장자리 5포인트. 그죠? 그러면 부드러운 가장자리가 여기 있어요. 여기에 미리 설정이라는 단추가 있습니다. 이 단추를 눌러주시면 포인트들이 나오죠. 여기 때 5포인트. 자, 이 5포인트를 누르면 여기 있는 경계가 지금 파란 선 같은 게 보이는데요. 경계가 사라질 거예요. 왜냐면 가장자리, 다 테두리 쪽이 가장자리거든요. 가장자리를 이렇게 5포인트 형태로 예, 흐릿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 형태를 해주시면 자, 되겠고요. 절반 정도 위치 보시고 대략 짐작하셔가지고 맞춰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어때요? 비슷하죠? 예, 많이 비슷해졌나요? 예, 좀 큰 것 같다 하면 좀 줄일 수도 있고요. 예, 여러분들이 비슷하게 만들어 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1번 도형을 다 하셨어요. 그죠? 자, 이번엔 2번 하겠습니다. 워드 아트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2번이 여기라고 알려드리잖아요. 예, 이 글자를 이렇게 입력을 하시는데 모양이 요런 느낌이죠. 예, 이 테두리 관련 쪽으로 요렇게 글자 끝만 요렇게 뭐 해보시면 문제지가 있다면 문제지에 펜으로 그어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눈짐작으로 보셔도 이렇게 뭔가 위로 올라가는 이런 꺾인 화살표 같은 느낌의 글자이구나 정도 예상하고 가시면 좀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워드 아트, 그리고 이렇게 생긴 모양을 드려요. 이렇게 변환해 드려요. 뭐라고요? 갈매기형 수장. 이 모습이 이렇게 생긴 모습이 갈매기형 수장이세요. 예, 그래서 변환의 글자 이름도 제시가 되어 있구나. 이후에 글꼴이랑 속성해 볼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할 거는 삽입, 파란색으로 해볼까요? 삽입에 오면 방금 전에 워드 아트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영어로 되어 있어요. Word Art, Word Art 보이시죠? 워드 아트를 누르시면 다양한 A자 글자들이 나오는데 그냥 저는 첫 번째 거 하라고 그래요. 다른 거 하셔도 되는데 어차피 우리가 어떤 특정 서식을 적용해야 되거나 특정 서식을 딱 이렇게 선택해서 해야 되는 문제는 아닙니다. 입력하신 이후에 그냥 단순하게 검은색 글자만 나오게 하는 거라서 첫 번째 게 가장 유리하세요. 그냥 같은 색깔도 비슷하시고 해서 첫 번째 A자를 누르면 박스가 생겨요. 여기에 필요한 내용을 적으십시오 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에 글자를 치는 거죠. 어떻게 치냐면 여기 있는 영어를 그대로. 근데 주의할 점은 대문자, 소문자, 대문자, 소문자까지 정확하게 하시고 중간에 띄어쓰기도 있네요. 띄어쓰기. 띄어쓰기까지 정확하게 해 주셔야 합니다. 자, UNDACT 해볼게요. UNDACT. 아까 띄우죠, 그죠? 띄우고 그리고 SERVICE, SERVICE. 자, 이렇게 하셔서 첫 번째와 S자를 대문자화 해서 입력했어요. 근데 모양이 좀 다른 느낌은 있죠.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고 설정하겠습니다. 자, 수정을 위해서 글자를 입력했으면 자, 이렇게 범위를 잡아주시거나, 범위 잡으면 이제 글씨체가 나와요. 아니면 경계를 콕 찍으시면 전체 선택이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홈에 가면 글씨체 바꿀 수 있어요. 크기는 안 하셔도 돼요. 자, 이게 글씨체 돋움 굵게가 있죠. 돋움 굵게. 그럼 여기에 여러분들 돋움, 여기를 마우스로 눌러서 돋움하고 엔터. 돋움 글씨체 바뀌어요. 그리고 굵게라고 했어요. 굵게. 굵게. 여기는 이제 텍스트 그림자인데요. 그림자는 체크를 빼겠습니다. 굵게하고 그림자 빼요. 예, 그림자 빼요. 빼시고. 자, 그리고 이 글자 크기는 이 조금 있으면 갈매기형 수장이라는 걸 있죠. 예, 변환을 하고 나면 이 크기가 사라져요. 그래서 지금은 고려하지 마세요. 자, 이 서식에 보시면 얘는 글자잖아요. 텍스트 효과를 하셔야 돼요. 텍스트 효과. 텍스트 효과를 누르시면 제일 아래쪽에 변환이라고 있어요. 문제에서도 변환이라고 드렸죠. 변환. 예, 갈매기형 수장. 이 변환의 갈매기형 수장이 텍스트 효과의 변환의 갈매기형 수장인데요. 위로 V자 같은 형태의 모양을 해주면 수축이고요. 비슷한 모양이죠. 아래쪽 수축이고요. 예, 이 모양 나와요. 갈매기형 수장. 요겁니다. 그죠? 정확하게 찾으셔서 갈매기형 수장 나올 때 눌러주시는 거죠. 자, 그러고 나면 네, 이 글자가 글씨체가 어떻게 돼요? 설정이 안 되는 걸로 흐릿해졌죠? 이제는 이 글자의 크기를 우리가 이렇게 양쪽 화살표를 이용해서 늘리고 줄이고 위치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위치하고 비슷하게 T랑 A 사이가 여기 온다. 그죠? 그러면 좀 당겨주세요. T랑 A 사이. 여기로 와야 되죠. 자, 어떻게 돼요? 넘쳐요. 그렇기 때문에 사이즈를 줄여서 와주시고 위로는 좀 더 긴 것 같아요. 그죠? 좀 더 많이 올라왔고요. 그리고 조금 올려도 될 것 같고, 이런 느낌 가장 비슷하게 사이즈 조절해 주셔야 돼요. 자, 근데 아래쪽에 뭔가 있죠. 그죠? 예, 그래서 글꼴에 돋움 굵게까지 했고요. 반사를 안 했죠. 저희가 텍스트 반사 요거 하면 여기 나와요. 여기가 그 근접 반사 터치. 자, 요것도 텍스트 반사죠. 그러면 선택된 상태에서 서식에서 조금 전에 텍스트 효과 기억나시죠? 텍스트 효과에서 변환을 했다면 이제는 반사가 있죠. 반사. 물론 이쪽 옵션에서도 돼요. 이쪽 옵션에 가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쪽도 보여드리고 이쪽도 보여드리고 하는 건데요. 예, 편한 거 쓰시면 돼요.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반사 있죠. 여기 있어요. 예, 여기서 할 수 있어요. 여기서 가능하십니다. 여기 돼요. 반사. 그죠? 예, 근데 제가 여기 위에 있는 여기서 텍스트 효과. 왜냐면 여기 텍스트 효과에 변환이라는 걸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여기서만 알려드리면 좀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여기 변환이 없죠, 지금. 그럼 여기 찾으려면 또 여기 와야 되니까 여러분들 이쪽이랑 이쪽이랑 막 왔다 갔다 막 혼돈되니까 가급적 한쪽에서 쭉 할 수 있도록 하려고 이쪽에도 해보고 이쪽에도 해보고 하는 건데요. 예, 위치 잘 기억해 주시고요. 서식에서 텍스트 효과, 반사, 어떤 반사였죠? 근접 반사 터치. 첫 번째 거네요. 그죠? 첫 번째 걸 누르니까 근접 반사 터치가 돼요. 자, 그리고 옆에 모양하고 비교를 한번 해봅니다. 비슷한가요? 예. 자, 조금 더 내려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너무 커요. 좀 줄여도 될 것 같아요. 자, 빨간 줄이 쳐져요. 예, 오타가 없음에도 빨간 줄이 쳐져요. 놔두셔도 돼요. 놔두셔도 되고, 예, 전혀 지장 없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 사전에 추가라든지, 예, 모두 건너뛰기를 눌러주셔도 사라져요. 사전 추가 한번 눌러볼까요? 예, 사라져요. 예, 이렇게 하셔도 돼요. 예, 없어졌죠. 그죠? 예. 자, 그리고 여기에 노란 점이 있어요. 노란 점을 이용하시면 조금 더 뾰족하게, 예, 조절이 되죠. 이렇게. 예, 이런 부분들도 교재와 유사하게 조절을 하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T와 A 사이에 비슷한 모습으로. 어떻어요? 예, 비슷하죠? 예, 비슷하게 만드시면 돼요. 이렇게. 너무 정확하게 똑같이 만들기엔, 예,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 그러면 뭐 하다 보니까 도형이 좀 큰가? 그럼 지금 좀 줄이셔도 돼요. 예, 조금 줄이셔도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좀 줄이고 나면 이쪽이 조금 더 왼쪽으로 이렇게 와야 되죠. 예, 뭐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비슷한 배치, 동일한 모습으로 최대한 노력해 주시면 되고요. 자, 2번까지 했습니다. 세 번째, 그림 삽입. 자, 그림이죠. 예, 1, 2, 3 주식회사 해보죠. 삽입의 그림. 삽입의 그림. 자, 1, 2, 3 주식회사였어요. 로고 2번. 1, 2, 3 주식회사 삽입. 더블 클릭 하셔도 돼요. 삽입. 자, 들어왔죠? 예, 1, 2, 3 주식회사 로고 2번 했고요. 배경색 투명 설정하는 거. 우리 앞에 차시에서 해본 적 있죠? 동일하게 적용하는데 이 정도 위치에 이 정도 크기로 가져다 두셔야 돼요. 따라서 이 정도 위치에 이 정도 크기 조금 큰 것 같아요. 제가 볼 적에 조금 줄이겠습니다. 예, 이 정도 좀 줄인 다음에, 예, 기억나시나요? 회색 부분을 없애기 위해서 선택된 상태에서 색이죠? 예, 색의 투명한 색이죠. 투명한 색인데 어디에? 여기죠? 이렇게, 예, 회색 부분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문제하고 비슷한가요? 자, 배경색 다 들게요. 다 드셔도 돼요. 예, 자, 크게 됐고요. 어때요? 예, 비슷한가 보시면 됩니다.
유사하게 많이 된 것 같아요. 거의 유사하시죠? 예, 이렇게 하시면 되고, 뭐 크기라는 경우는 조금 더 줄일 수도 있고 조금 더 옮길 수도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원하는 대로 조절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표지 디자인인 1번 슬라이드를 작업을 하셨어요. 6개 슬라이드 중에 가장 쉬운 슬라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차시는 1번 표지 슬라이드 만들기를 해봤습니다. 다음 차시에는 2번 목차 슬라이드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